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삼성공조에 대해서 분석 이어갈 거고요. 삼성공조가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도 없이 움직여 주다가 이 냉각 시스템 관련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이 급등락, 이 널뛰기 하는 장세를 만들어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해줬죠. 그리고 오늘은 어, 좀 안 좋은 캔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좀 걱정이 될 만한 캔들인 것 같은데요. 어, 고가권은 십팔 포인트가 찍어줬다가 상승분을 모조리 반납하고 이 음봉형 캔들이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동반해줬어요. 천사백사십억이 들어왔고요. 지금 시가총액만큼 물량이 좀 풀렸습니다. 자, 이 종목 이렇게 윗꼬리가 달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거 아닌지 좀 걱정되신 분들 계실 것 같아 지금 관련 영상 준비했고요. 이 삼성공조는 제가 오월 말부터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나갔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매도 신호도 한번 잡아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관련해서 언제 매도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반등해 준다면 이 매수 관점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볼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전의 모습도 그러하지만 이십 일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뭐 크게 주가가 많이 빠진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사 거래일 정도 음봉형이 나왔기 때문에 흐름이 안 좋은 것 뿐이에요. 왜냐하면 앞전에는 이렇게 짧게 짧게 조정을 주고 주가가 움직였지만 지금은 어, 거의 일주일 가까이 주가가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만 원대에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걸로 풀이가 돼요. 이만 원 저항을 주봉상 모습 보시면 여기 구간대거든요. 자, 이때 낙폭 과대가 크게 나왔죠. 여기가 바로 이만 원대예요. 자, 여기 때를 지금 뚫어주지 못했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급등하자마자 시장에 투매가 나온 걸로 풀이가 됩니다. 이 매도 물량이 시장에 좀 출현된 거고, 자, 이 물량을 소화시키는 것도 좀 필요한데 지금 기사가 좀 안 좋은 게 나왔어요. 특징주 묻지마 투자의 주가 급등, 약간 찬물을 끼얹는 내용이 나왔는데 지금 삼성공조의 핵심은 삼성그룹사 계열사도 아니고 삼성전자가 진행하는 삼성공조 사업하고 어떠한 관계가 없습니다. 혹여나 이게 삼성전자가 추진하고 있는 이 냉난방 공조의 관련주다라고 이제 매수하셨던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계열사는 아니지만 유사한 사명입니다. 이름이 같을 뿐이고 삼성공조는 자동차 부품에 들어가는 이 냉각 시스템, 이 데이터 센터용 공조 장비하고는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에서 진행하고요. 그리고 삼성공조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이 냉각 쿨링, 어, 쿨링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름이 굉장히 좀 헷갈리가 하죠. 자, 삼성전자가 냉난방 공조라 해서 에이치브이에이씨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갤럭시. 자, 갤럭시라 하겠습니다. 갤럭시 삼성이고요. 자, 우리가 지금 분석하고 있는 삼성공조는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제 에어 컨디션, 이 냉각 시스템 관련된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자, 이것도 냉각이고 요것도 냉각입니다. 자, 헷갈려가지고 매매하신 분들은 없겠지만 아무래도 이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로 부각을 만들어낸 걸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바닥구간에 상승을 좀 했다가 아니네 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실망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온 걸로 풀이가 되고요. 이 물량을 지금 외국인 기관이 다 받은 걸로 풀이가 됩니다. 칠월 이일 날짜로 외국인 기관 금투가 또 물량을 주워 담았거든요. 한 단계 주가가 또 움직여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개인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고점 부분에 절대 물리시면 안 되고요. 우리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 추세 라인 자체가 이십 일 세력선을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유지가 된다. 그래서 보유 의견 돼서 보유. 아직까지는 좀 더 보유해 볼만 합니다. 주가가 한 번 더 움직여줬을 때 그때는 꼭 매도 한번 안전하게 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혼자 대응하기 좀 어렵다, 아, 도저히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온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하신 분들은 위에 보신 직통번호로 문자 남기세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뭐 삼성공조 이름 적어서 남겨주셔도 됩니다. 뭐 관련해서 필요한 내용들 회신 드리겠습니다. 뭐 매도가 매도가, 매수가 매수가, 뭐 더 들고 가도 되는 건지 영상에서만 올려드리면은 뭐 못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문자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삼성공조처럼 단기간에 테마주 성격을 띄워주는 종목들, 소위 말해서 이제 급등주라 하죠. 이 시세를 주는 종목들을 자, 미리미리 공략할 수 있는 매매 전략, 그리고 매매 신호 전략에 대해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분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자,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